이제 곧 금리인하, 주식시장 폭등하다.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시월에 또 구월에 이어서 연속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뜻이에요. 당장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니까 생각보다 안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삼 점 영이 삼 점 영. 예, 팔월에 이 점 구보다는 올라갔지만 생각보다가 소비자 물가가 안 올라간 거예요. 근원 소비자 물가, 건원, 으뜸이 되는 근원 소비자 물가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팔월에 삼 점 일에서 예, 구월에는 삼 점 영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경기는 나빠. 경기가 얼마나 나쁘냐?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았더니 시월에 오십삼 점 육까지 떨어졌습니다. 어이구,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게 백이 기준이잖아요. 백이. 백보다 높아야 경제가 잘 돌아간다는 의미고요. 백보다 낮으면 경제가 안 돌아간다는 의미인데 오십삼 점 육이니까 지금 소비자 심리가 엉망이라는 이야기죠. 결국은 말입니다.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해야 된다. 이 말이 설득력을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그야말로 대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일 점 일오 퍼센트 올라가서 이백육십삼 점 공칠이 올랐거든요. 이만 삼천이백사 점 팔칠 사상 최고치입니다. 마찬가지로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구가 올랐고요. 오십삼 점 이오가 올라서 육천칠백구십일 점 육구 사상 최고치입니다. 여기에 다우산업 지수 블루칩 중심입니다. 중대형주, 중소형주 일 점 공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사백칠십이 점 오일, 사만 칠천이백칠 점 일이 사상 최고치입니다. 아니, 미국의 주가들이 전부 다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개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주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육천구백칠십육 점 구사로 마감했어요. 오늘만 일 점 팔구가 올랐습니다. 칠 점까지 올라갔다 떨어진 수치예요. 지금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백팔십육 점 이육이 오늘만 이 점 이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다 올랐죠. 여기에 예, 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Magnificent Seven이 다 올랐습니다. 메타는 영 점 오구 퍼센트 올라서 칠백삼십팔 점 삼육 달러까지 올랐고요. 아마존 일 점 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백이십사 점 이일 달러. 그리고 알파벳 이 점 칠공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백오십구 점 구이 달러. 마이크로소프트도 올랐어요. 영 점 오구 퍼센트 오백이십삼 점 육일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 애플은 어떨까요? 애플은요, 보시는 것처럼 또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일 점 이오 퍼센트가 올라서 이백육십이 점 팔이 달러까지 올랐으니까요. 굉장히 많이 올랐죠. Magnificent Seven 중에 유일하게 떨어진 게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가 삼 점 사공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예, 사백삼십삼 점 칠이. 전체적으로는요, 시장이 쭉쭉 올라가는 거죠. 결국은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내리기 때문에 시중의 유동성은 늘어날 거고, 그 유동성은 주식을 사자, 주식을 사자, 주식을 사자고 몰려오겠죠. 그래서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제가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가 거의 없습니다. 그야말로 쭉쭉 올라가고 쭉쭉 올라가고 있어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요, 시장이 지금은 미쳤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실적이 뒷받침돼 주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면 긍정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지만요, 실적이 뒷받침돼 주지 않으면서 유동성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저는 진짜 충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든 거품은요, 붕괴하기 마련이거든요. 자칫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 연일 사상 최고치를 하다가 거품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진짜로 사상 최저, 사상 최저, 사상 최저란 말이 나오면서 시장에 어마어마한 충격은 가하지 않을까요? 저는 분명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시라. 오늘도 그 말씀 진짜 진짜 강조합니다. 그래야만 내 자산이 순삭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너무 많이 올라갈 때는 항상 경계감을 많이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자산이 진짜로 다 날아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시장을 보셔야 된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합니다.